안녕하세요, 여러분. 중년의 건강과 행복을 이야기하는 비욘드 에이징입니다. 여러분은 우리 몸이 왜 늙는지 궁금해 본 적 있으신가요? 왜 머리가 하얗게 변하고 피부에 주름이 생기며 에너지가 점점 줄어드는 걸까요? 노화는 삶의 가장 흥미로운 미스터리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노화의 생물학적 원인과 이를 지혜롭게 대처하는 비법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노화의 핵심에는 우리 몸의 세포가 있습니다. 세포는 삶의 기본 단위인데 나이가 들면서 세포는 마모와 손상을 겪습니다. 세포가 분열할 때마다 DNA를 보호하는 구조인 텔로미어가 조금씩 짧아집니다. 텔로미어가 너무 짧아지면 세포는 더 이상 분열하거나 스스로를 효과적으로 복구할 수 없게 되죠. 이것이 노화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 몸은 또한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손상을 받습니다. 이는 신진대사의 부산물로 활성산소가 세포를 손상시키는 과정입니다. 세포 복구 메커니즘이 점차 효율성을 잃게 되면 이러한 손상들이 몸 전체에 노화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그럼 나이에 따라 우리 신체는 어떤 변화를 겪을까요? 노화는 단순히 시간의 흐름이 아니라 신체 내부와 외부에서 진행되는 변화의 복합체입니다. 20대에는 신체가 최고조에 달합니다. 세포 복구와 재생 능력이 가장 활발하며 근육량과 골밀도도 최상의 상태를 유지합니다. 30대가 되면 서서히 피부의 콜라겐 생산이 감소하고 피로를 더 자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시기는 건강관리가 중요해지는 시점입니다. 40대에는 신체 활동을 유지하지 않으면 근육량이 줄어들고 대사율이 느려지기 시작합니다. 이로 인해 체중 증가와 관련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50대와 60대에는 뼈와 관절의 약화가 두드러지며 심혈관 건강관리가 중요해집니다. 면역 체계도 약해져 감염에 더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70대 이후에는 신체의 모든 시스템이 느려지지만 꾸준한 건강관리와 긍정적인 태도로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이러한 세포 변화는 우리가 직접 보고 느낄 수 있는 방식으로 나타나는데요. 피부는 콜라겐과 탄력을 잃어 주름이 생기고 근육과 뼈가 약해지면서 힘과 균형이 저하됩니다. 심지어 뇌에서도 뉴런 연결이 느려지며 기억력과 인지 기능에 영향을 미치죠. 내부적으로는 심장과 혈관이 덜 효율적으로 작동해 혈압이 높아지거나 체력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또한 면역 체계가 약화되어 질병에 더 취약해지죠. 노화는 정말로 전신적인 경험입니다.
우리가 노화를 막을 수는 없지만 그 영향을 늦추고 장수를 향상시키는 방법은 있습니다. 첫째, 영양이 중요합니다. 베리류, 잎채소, 견과류에 포함된 항산화제가 풍부한 식단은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생선과 씨앗에서 발견되는 오메가3 지방산은 심장과 뇌 건강을 촉진합니다. 둘째, 규칙적인 신체 활동이 중요합니다. 운동은 근육과 뼈를 강화할 뿐만 아니라 세포를 복구하고 기분을 좋게 하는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합니다. 걷기나 요가 같은 가벼운 활동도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의 중요성을 간과하지 마세요. 만성 스트레스는 세포를 손상시켜 노화를 가속화합니다. 명상, 심호흡, 양질의 수면은 몸이 복구되고 활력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노화를 지혜롭게 이겨내는 또 다른 방법은 새로운 것을 배우고 경험하는 것입니다. 뇌는 새로운 자극을 통해 활성화됩니다. 언어를 배우거나 악기를 시작하거나 새로운 운동에 도전해보세요. 이 모든 것이 뇌의 가소성을 유지하고 젊음을 느끼게 해줍니다. 또한 사회적 활동은 정신적, 정서적 건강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지역 커뮤니티에 참여하거나 봉사활동을 통해 삶의 의미를 발견하는 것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이제 눈을 돌려 다른 나라 사람들이 슬기롭게 노화를 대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일본 오키나와에서는 장수 비결로 이키가이를 중시합니다. 매일 작은 즐거움을 찾고 소식하며 강한 사회적 유대를 유지하는 것이 그들의 비결입니다. 지중해 지역 사람들은 올리브 오일, 생선, 신선한 채소가 풍부한 식단을 유지하며 가족과 식사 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이러한 습관은 심장 건강과 장수를 촉진합니다. 덴마크에서는 휘게라는 개념을 통해 단순하지만 편안한 순간을 즐깁니다. 친구들과 함께하는 따뜻한 대화나 집에서의 조용한 시간도 노화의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최근 몇 년간 의학은 노화를 이해하고 대처하는 데 엄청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세놀리틱스 같은 치료법은 손상된 세포를 제거하여 조직을 재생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CRISPR와 같은 유전자 편집 기술은 노화와 관련된 유전자 돌연변이를 복구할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줄기세포 치료 같은 재생의학도 손상된 장기와 조직을 복구하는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노화는 피할 수 없지만 꼭 쇠퇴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노화의 과학을 이해하고 건강한 습관을 채택함으로써 우리는 우아하고 활기차게 나이를 먹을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주름 하나하나에는 이야기가 담겨 있고 흰머리 하나하나는 지혜의 상징입니다.
이 여정을 받아들이고 매일을 소중히 여기세요. 건강, 장수, 최고의 삶을 위한 더 많은 인사이트를 원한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 우리 건강하게 살고 현명하게 나이 들기를 함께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